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지난 동영상에 이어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책에서 자명이라는 시를 따라 쓰겠습니다. 자명은 스스로 자자에 새길 명자입니다. 그래서 어, 묘갈명을 짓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셨는데요. 자신의 비석에 어떤 그 내용을 새겨 넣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쓰신 시입니다. 이 시는 총 사언 시로 되어서 총 이십사 구 중에 오늘은 십육 구까지 쓰겠습니다. 그러면 읽겠습니다. 심참국은 단외성언 유산 억, 억, 의, 의. 여기는 또 외, 외라고도 적어주셨어요. 외, 외, 유수원원, 파사초복, 탈약, 중산, 아회, 이조, 앞에, 수완. 그래서 이게 사언시이긴 하지만 여기 사언하고 여기 사언이 서로 대구를 이루는 음, 형식이라서 이렇게 여덟 구씩 해석을 하겠습니다. 어, 깊을 심, 부끄러울 참, 나라 국, 은혜 은, 믿을 단, 두려워할 외, 성인성 말씀언. 그래서 깊이 부끄러워하니 국가의 은혜요, 음, 나라의 은혜요, 믿고 두려워하니 성인의 말씀이라. 유산 억, 억, 높을억, 높을억입니다. 그런데 또 이 선생님은, 이정환 선생님은 높을 외라고 적어주셨어요. 근데 사전에는 외자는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이, 산이 있어 높고 높으며 유수원원, 무, 물이 있어 끝없이 흐른다. 원원은 사전에 보면은 원원은 물이 발원지에서 끊임없이 흘러가다, 연이어 끊어지지 않다, 근원에서 근원이 깊어서 끊임이 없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파사, 초복, 탈약, 중산. 음.
이거는 뭔가 대꾸를 이룬다고 하기에는 해석이 좀 힘들긴 합니다. 이 춤추는 모양파, 춤출사, 어, 처음초 옷복, 그 다음에 벗을탈, 생략, 간략하게 할 약, 어, 무리중 헐뜯을 산. 그래서 여기에서 파사는, 파사는 춤추는 소매가 가볍게 나부끼는 모양, 힘, 세력, 형세 따위가 쇠하여 가, 갸날픈 모양. 거꾸로 썼네요. 삼. 거문고 따위의 소리가 꺾임이 많은 모양. 사. 이리저리 거닐며 늘쩡늘쩡한 모양. 오. 편안히 앉은 모양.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초복은 조복, 그러니까, 어, 조, 조회에 드는 그 조, 그 간원이 되어서 입는 옷 있잖아요. 그런 조복의 반대말로 출사하기 전에 입던 옷이, 옷이라는 뜻이고, 또 벼슬을 그만두고 은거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다음 블로그에서 제가 찾아온 뜻이고요. 그래서 파사 초복은 편안히 앉아서, 음, 평상복, 그 출근하지 않는 옷, 그런 옷을 입고 있으니, 어, 편안히 앉아서 평상복을 입고서 탈약 중산. 그래서 탈, 탈약은 또 한시어 사전에 의하면 가볍게 생각하여 소홀히 함, 거리끼는 일이 없음, 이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어, 여러 사람들의 대중의 헐뜯음을 가볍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편안히 앉아 평상복을 입고 평, 은거하며, 평상복을 입는 게 은거한다는 뜻이니까 편안히 은거하며 대중의 여러 말을 그냥, 그냥 흘려듣고 넘, 가볍게 여기고 넘어간다. 아회이조 앞에 수완 나아 품을회 저이 거리가 멀쳐, 아니 거리가 멀조 나아 찰패 누구수 음, 희롱할완 그런 뜻인데요. 그러면은 여기 아회이조는 시경에 나오는 웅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웅치 우비 예예 기우 아지회의 자이이조라는 시가 있는데 그 뒤로 쭉 있는데 여기 첫 번째 네 구 중에 아지회의 여기에 다 글자가 들어있어요. 아회, 이조가 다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이대로 해석하기에는 여기 그 뭐지 자, 자이가 없어가지고 자이가 내가 스스로 불러온 이런 뜻이 되는데 그런 거랑 거리가 멀 것 같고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나, 내가 그리워하는 것은, 내가 품은 것은 저 먼 곳에 있다. 응. 내가 품은 것은 저 먼 곳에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수완, 내가 차고 있는 것은 누가 즐기려나. 응. 그런데 요 차고 있는 것 폐는 뭐냐면은 굴원이 쓴 이소에 보면은 굴원이 자기의 뛰어난 재능들을 엮어서 그 띠로, 그 폐로 둘렀다, 허리띠로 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처럼 생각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은 누가 즐기려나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따라 쓰겠습니다. 깊을 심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부끄러울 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나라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은혜, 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믿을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두려워할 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성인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말씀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있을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매산 하나, 둘, 셋. 높을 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높을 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어, 왜 획수가 다르지? 있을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수 하나, 둘, 셋, 넷. 멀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멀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춤추는 모양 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춤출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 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벗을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간략히 할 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 약자를 뭐라고? 간략할 약 맞네요. 음. 무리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헐뜯을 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산 앞에서 말을 하면 헐뜯는 게 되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아. 품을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저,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멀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찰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누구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희롱할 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어, 자명의 마지막 십칠에서 이십사 구까지가 남아있네요. 그러면 다음 필사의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